안녕하세요, 김태리입니다.
안녕하세요, Park Hae Jin입니다. 어, 어, 김태리 씨, 정확히 삼백육십오 일 전 바로 오늘 평화의 전당 이 자리에서 신인 여우상 수상하셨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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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히 <laughs> 일 년 전 바로 이 자리네요. 아, 갑자기 그때가 떠올라가지고 막 떨리기 시작하는데 <laughs> 조금 떨어도 이해해 주세요. 그때 진짜 머리가 하얘진다는 게 어떤 건지 <clears throat> 생생히 느꼈던 것 같아요. 정말 기뻤고 감사했고 행복했고, 네, 아직도 생생합니다. <laughs>
네, 그때 태리 씨의 온갖 행복했던 그 기분을 고스란히 만끽하게 되실 오늘 밤 주인공을 저희가 발표하게 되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제가 후보 입장을 겪어봐서 아는데요. 지금 굉장히 상당히 떨리고 계실 거라고 짐작되기 때문에 우리가 빨리 시상을 이어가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gasps>
죄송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제삼십팔 회 청룡영화상 신인여우상 후보부터 만나보시겠습니다. 아, 네, 이제 수상자를 발표하겠습니다.
우와. <laughs>
음, 아, 전년도 신인여우상 수상자이신 김태리 씨께서 발표해 주시죠.
네, 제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삼십팔 회 청룡영화상 신인여우상 박열 최희서 씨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최희서 씨는 영화 박열에서 박열의 여인 후미코 역을 열연, 실존 인물을 스크린으로 그대로 옮겼다는 극찬을 받으며 배우로서의 입지를 굳혔습니다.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네, 최희서 씨가 무대로 올라오셨습니다. 자, 그럼 수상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